주는 싱그러운 봄날에 재경 고흥군 포두면 향우회 정기총회가 열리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늘 따뜻한 마음으로 고향 발전을 위해 성원을 아끼지 않으신 임정래 임 회장님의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새로운 각오와 포부로 향우회를 활기차게 이끌어가실 송용기 신임 회장님의 힘찬 출발에 축하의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오늘 정기총회를 통해 회원 상호간의 친목과 화합을 새롭게 다지는 자리가 되시길 바라며 여러분 모두의 가정의 건강과 행운이 충만하시길 기원합니다. 2014년 4월 20일 고흥군수 박병종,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예. 이렇게 해서요, 축사를 끝내도록 합니다. 그리고 29대 이제 신임 집행부 소개가 있겠는데요. 신임 송영기 회장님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새로 우리 향우회를 이끌어 가실 분들을 소개해 올릴 때마다 늘 아낌없는 사랑의 박수 부탁을 드립니다.
29대 재경 포두면 향우회 신임 집행부를 소개했습니다. 먼저 고문님을 소개했습니다. 정정훈 고문님, 정유석 고문님, 신현식 고문님, 정기철 고문님, 김영신 고문님 소개합니다. 임영신 고문님 소개합니다. 유선호 고문님 소개올립니다. 송종섭 고문님 소개올립니다. 박석진 고문님 소개올립니다. 오정훈 고문님 소개올립니다. 이영호 고문님 소개올립니다. 김계동 고문님 소개올립니다. 이영호 고문님 소개올립니다. 전임 명예회장님이 이제 고문님으로 올랐습니다. 이종래 고문님 소개올립니다. 그리고 현 회장님께서 명예회장으로 임정래 명예회장님 소개올립니다. 그리고 수석부회장 지금 참석 안 했지만 김병수 수석부회장님 소개올립니다. 부회장단은 시간 관계상 존칭을 사용하겠습니다. 부회장님 소개올립니다.
정덕홍, 손영춘, 설성근, 송기덕, 이문근, 김유한, 김종섭, 김광희, 설훈, 송호림, 정은자, 유민상, 신분희, 나한도, 새로 부회장으로 영입하신 장순희, 서영철, 고영복, 정종삼, 장영태 부회장님 소개를 했습니다. 감사는 아까 소개했던 정경우 감사님, 김병진 간사님, 그리고 군대위원회 양승헌, 너무 집행부가 많기 때문에 위원장들만 이제 소개를 했습니다. 운영위원장의 김경도, 노인회 명예회장님의 김상만, 노인회장님의 김종진, 부인의 고문 정금옥, 임정숙, 정성수, 오은숙. 부인회장님은 아직 부인회에서 결정이 안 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 집행부를 그냥 소개하겠습니다. 전 부인회장님 송수지, 최혜경, 운영위원장의 임영근, 청년회장의 구청회장 이명근입니다. 죄송합니다. 청년회장 김효남, 청년회 총무 윤성주, 문해부장의 김순현, 문해자문위원회 김효중, 자문위원장 최광식, 자문위원 소개했습니다. 몇 분만 소개를 했습니다. 송기주, 최춘식, 송상기, 김신배, 송오석 외 임원진을 소개 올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방금 호명했던 분들은.